음, 전복이 미쳤다.
어?
전복이 미쳤어요.
전복이 미쳤어?
응.
진짜 맛있어?
아, 와.
맛있...
아니, 전복을 먹어야 돼요.
진짜?
전복을 먹으면 안 돼요.
장난 아니다.
그리고 이 층에, 이 층이 저희 수영장이고, 네, 그 수영장으로, 수영장으로 나가가지고, 수영장으로 나가가지고 삼 층 또 올라가면 뭐 있을 것 같아요.
이 층에 수영장이 있어? 어.
근데 비와가지고 지금은 못 가요. 노래방 있다고 그랬는데.
와, 너무 예쁘다. 하진아, 여기도 진짜 예쁘다.
그쵸?
어.
와, 엄마!
어?
저 방금 여기 유이, 엄마. 여기 통유리 있는데, 여기서 뛰어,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여기 뛰려고 했는데, 알고 보니까 벽이 있었어요. 맨발이면 여기 그냥 올라가도 되죠?
응.
여기서.
이제, 이제 괜찮아. 다 이제 뽀송뽀송하게 돼가지고.
한치랑 저거 아니에요?
오, 안녕하세요.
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세요. 저희는 우무화살로 만든 말랑한 비누고요. 한번 만져보세요. 만져보시고 손도 한번 씻어보세요. 비누는 폼 클렌징이에요.
어머, 어머, 이게 비누예요?
네, 맞아요. 손에 물 충분히 묻혀주시고요.
와,
일반 비누 쓰는 것처럼 비누 손으로 들어서 부서지지 않으니까 그냥 들어주세요. 폼 클렌징이에요.
어머, 신기해.
거품 많이 내주세요. 반지에도 걸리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신기하죠?
와, 느낌이 어때?
완전 말랑말랑해.
말랑말랑해?
일부러 막 부수려고 하지 않은 이상 부서지지 않으니까 많이 문질러서 거품 내주시면 돼요.
아,
그래서 매장에 전반적으로 나는 향은 비누향이고요.
아,
손등까지 해주시고 향도 한번 맡아보세요. 향은 네 가지가 같고 안에 성분만 달라요. 물기가 마르면 더 부드러워요. 완전히 마르면 같은 향으로 된 핸드크림 같이 도와드릴게요. 완전히 건조시켜주시면 돼요. 고객님도 한번 씻어보세요.
클렌징으로 십오 분 이내로 드시는 거 권장드려요.
네. 언니 저거는 뭐예요? 쿠키예요?
네, 우도 땅콩 쿠키고요. 안에 아홉 개 들어가 있고 한 박스씩 판매하고 있어요.
음, 우도 땅콩 쿠키. 아, 이런 통이네.
말차가 가라앉으면서 이런 수선을 말차 순서대로
네.